Happy fourth of July! 주님 안에서 잘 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을 가지고 만든 이 찬송을 주님 앞에 드리며 이 세상에서 그리고 올 세상에서도 오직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합시다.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아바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 주님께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 위에도 그렇고 이 세상에서도 그렇고 오직 주님이 우리의 보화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는 솔직히 쉼이 없어요. 참 자유가 없습니다. 자유를 즐기는 이날 fourth of July, 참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 자, 자유를 우리가 시인하며 그 자유 안에 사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는 바나바와 사울이 이제 첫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게 바로 안디옥에 있는 교회, 안디옥 교회로부터, 초대교회로부터 그들이 보냄을 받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 십일 장 내용을 보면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부터 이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림을 받았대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뜻은 작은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작은 그리스도. 얼마나 의미가 좋습니까? 그렇지만 이것은 조롱하는 그 말로 사용했던 것이에요. 아, 저 예수쟁이들.
그렇죠? 예수쟁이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뜻깊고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작은 그리스도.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까? 네, 당연히 잘 교회가 그것을 받아들였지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의 교회입니다. 첫 established 되어 있는 이방인들의 교회. 그래서 그 교회의 모습을 조금 생각하며 거기 그 배경에서 보냄을 받는 바나바와 사울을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그 교회의 다양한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장 일 절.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본붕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오케이. 여기에서 본붕왕 헤롯, 헤롯의 젖동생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제가 보는 성경에서는 lifelong friend, 평생 동안 함께하는 친구. 한국말로 여러 가지 그런 단어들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영어로는 bosom friend라고 할까요? 아주 헤롯 왕과 가까이 있었던 사람, 평생 동안 친구를, 친구로 삼았던 사람. 그러니까 life status로 보면은 아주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양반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여기에 시무, 스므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스므온이라는 사람은 니게르라라고 불려, 불렸습니다. 니게르라는 것은 검다라는 말이에요. Dark, dark. 어떤 사람들은 이 시므온이 구레네 사람 시미온 그 사람이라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어 주었던 그 사람이라고 그렇게 역사에서 보이, 보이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구레네 사람 루기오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맞을 것 같기도 해요. 하여튼 흑인이 여기 있었다는 것이에요. 흑인. 아주 높은 양반과 흑인과 여러 가지 사람들이 섞여 있는, 유대인들도 함께 섞여 있었던 이 이방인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절, 바나바와 사울이 보냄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자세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주님을 섬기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음성을 허락하사 바나바와 사울을 보내라 했을 때 그냥 보내면 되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세요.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더 금식하고 더 기도하고 더 예배를 드린 후에 안수하고 보냈다고 합니다. 네. 그냥 털고 일어나서 그들을 보낸 것이 아니라 더 주님 앞에 매달린 후에만 그들을 그 힘을 입혀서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내용을 보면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천사를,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 천사의 힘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털고 일어나 나가서 십자가를 지면 되는 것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힘을 입어 사십사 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오히려 더 열심을 품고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여기에서 보게 됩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에게 무슨 위기가 있던가 어려운 결정이 있으면은 주님 앞에 형제들과 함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허락할 때까지, 응답을 받을 때까지 기도하시고 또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실천하기 위하여 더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보며 주님과 함께 걷는 주님의 뜻 가운데 사는 우리가 되는 우리 결혼 생활, 가족 생활, 사업 생활, 우리의 모든 생활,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입고 사는 우리의 삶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작은 그리스도, 작은 그리스도들의 삶, 바로 우리의 삶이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는 지금은 바나바와 사울이지만 여러 가지 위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을 때 처음에 함께 갔던 요한이 있었, 요한이 있었잖아요. 마가 요한이라고 여기에서 십이 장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가서 바나바와 사울을 돕기로 한 팀원으로 가기로 했는데 그 선교 사역 첫 부분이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바로 예루살렘 엄마에게 돌아가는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버렸어요. 나중에 또 이 인물이 나오기는 하지만 버렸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을 끝까지 하기 위하여 열심을 품고 뛰어가는 바나바와 사울. 그게 무슨 힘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도를 통한 힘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서 무엇을 하든지, 사회에 나아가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 가정에서 무엇을 하든지 기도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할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 나라의 평화가 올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응답이 왔을 때 그냥 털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로 힘을 입고 예수님과 같이 승리의 십자가를 지는 승리의 길을 걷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그리스도들. 기도하겠습니다. 이 초대교회에게 하나님께서 너무나 귀한 칭찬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는 소리였습니다. 예수쟁이들. 그렇지만 누가 우리를 보고 예수쟁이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도 큰 칭찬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과 함께 이 조롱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우리의 성령 충만 모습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가운데 나를 배신하는 자, 나를 버리는 자들이 있다고 해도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바나바와 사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괜찮습니다. 함께 하시옵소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여기에서 우리는 일어나지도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의 응답, 응답을 체험하고 더욱 주님 앞에 매달리며 의지, 주님을 의지하는 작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